이제 모든 튜닝이 끝났습니다. JT 글래디에이터 차량, 휠타이어, 휀다, 서스펜션 튜닝 끝나서 구조 변경 검사 갈 거예요. 구조 변경은 이미 승인이 난 상태고요. 이 차량이 완성된 상태로 검사소 들어가서 저희가 승인 받은 내용과 차이가 없는지 확인해서 검사 받고 돌아올 예정이에요. 검사장 가서 간단히 영상 보여드리고 돌아와서 다른 작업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에이스지프입니다. JT 글래디에이터 차량, 랭글러 글래디에이터 픽업 차량이죠. 오늘은 글래디에이터 튜닝 한 모습 좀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했는데요. 앞쪽부터 이렇게 외관 보셔도 많이 달라졌죠. 얘는 이십일 년식 글래디에이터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 그릴이 신형이에요. 전방 카메라도 여기 안 보이지만 쏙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튜닝 외관과 어떤 작업을 수행해서 차가 어떻게 변신했는지 before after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뭐 좀 추천드리고 싶은 이 고객님 선택해주신 그런 아이템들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에이스지프 영상에서 여러 번 보셔서 조금 익숙하실 것 같아요. 슈퍼비 오버핸다, 이번 사이즈도 미드 사이즈입니다. 우리 휠 offset이 지난번 은색 글래디에이터랑 같아요. 마이너스 사십사 offset beadlock 휠이고요. 케이엠씨 beadlock 휠 아주 반딱반딱한 우리 은색으로 선택을 해주셨고요. 마일스타 파타고니아 사십 사이즈 타이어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에 가장 잘 맞는 우리 휀다 어떤 건지 아시죠? 슈퍼비 미드 사이즈 오버핸다입니다. 이 휀다 에이비에스 소재라 가볍고 경질의 연성이 있고요. 쉽게 파손되지 않습니다. 물론 뭐 큰 충격에는 파손이 되겠지만 제가 주차하다가 후진하면서 받았는데 살짝 어 이렇게 울었다가 펴지고 파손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투톤으로 이렇게 또 도색을 하셨습니다. 끝살은 까만색, 어 우리 휀다는 차량하고 원톤으로 맞춰서 도색을 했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정 시그널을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엘이디를 다른 제품으로 바꿔서 검사 때마다 또 뭐 휀다를 바꿔 끼운다든지 이런 번거로움이 전혀 없으셔서 순정 시그널 쓰는 거 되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번거로움 없이 쓰실 수 있는 슈퍼비 에이비에스 오버핸다, 우리 글래디에이터 차량 있고요. 제이엘 랭글러 차량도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베이스, mid, wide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서 여러분의 휠 offset에 맞는 그 휀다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색 역시 무광 블랙, 그리고 뭐 차체 도색, 랩토라이너 도색 다 가능하시니까요. 주문하실 때 휠 offset이나 설명해 주시고 어떤 색상을 원한다 하시면 그대로 준비해 놓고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만나실 수 있다? 에이스지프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우리 마일스타 파타고니아 타이어 조금 경량, 다른 타이어에 비해 니또에 비해서 조금은 가볍지만 여전히 무겁습니다. 휠하고 결합했을 시에 굉장히 무거운 무게지만 엠티 타이어 치고 승차감이 일단 굉장히 좋고요. 측벽도 마일테크 three ply 격벽으로 강성을 강화하면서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너무 시끄럽거나 접지력이 좋지 않거나 하는 것들이 없이 접지력도 최대한으로 나오고요. 여러분이 타기에 불편함이 없는 타이어, 우리 마일스타 파타고니아 엠티 타이어입니다. 요새 많이 선택하고 계시죠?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여러 사이즈로 나오고 있어서 고객님들이 무난하게 접근하시기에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마일스타 파타고니아 엠티 공이 타이어 사십에 십삼 점 오 알 그리고 십칠 인치, 우리 케이엠씨 십칠 인치 휠에 맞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인기 있는 타이어입니다. 여러분 많이 선택하고 계신 거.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우리 높아진 높이만큼 high top 휀다 들어갔잖아요. 슈퍼비 휀다 high top으로 나온 이 휀다 mid 휀다 들어갔는데요. 휀다에 맞게 안쪽에 내부에 보호해줄 수 있는 inner 휀다가 들어갔어요. inner 휀다의 역할은 눈에 띄는 지저분한 것들을 가려주는 역할도 있지만 사실은 이런 패션적인 효과도 누릴 수 있거든요.
보시면 디브이팔 같은 경우는 타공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미국에서 들어오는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이너 휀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디브이팔 휀다가 아큐에어의 가장 간섭 없이, 큰 타이어에도 간섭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우리 고객님 디브이팔 휀다 선택해 주셨습니다. 네, 현재 스텝 쓰리, 삼 단은 오 점 오 인치 liftup 상태입니다. 영상은 실제 동작 속도와 동일하게 제작이 되었고요. 이 단으로 낮춰볼게요. 이 단은 평소 주행 모드인데요. 이 높이는 한 삼 점 오 인치 liftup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텝 일, 일 단으로 내려볼게요. 차를 높이면 좋은 점도 있지만 높이가 낮은 곳에 들어갈 때는 좀 불편한 점도 있으시죠? 일 단으로 내리면 일 점 오 인치 liftup 상태예요. 그래서 웬만한 높이의 지형은 다 들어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풀 다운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풀 다운 상태에서는 어, 큰 사이즈의 타이어는 주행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주 저속으로 다닐 때나 지하 주차장에서 주차하실 때 작은 타이어 사이즈들은 문제 없으시고요. 일반 큰 사이즈 타이어들은 일 단으로 낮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Pull up 해볼게요. Pull up 했을 경우는 어, 아무래도 높이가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 입력값에 일, 이, 삼 단 안에는 없어요. 하지만 pull up 상태로 이렇게 지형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더 높게 오 점 오 인치 이상 높일 수가 있다는 거 아큐의 특장점입니다. 아큐에어는 각 바퀴를 독립적으로 동작할 수 있습니다. 전륜 좌우 따로 동작 가능하고요. 전륜 같이 동작 가능하고 후륜도 마찬가지로 좌우 독립 동작, 좌우 전체 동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평평하지 않고 고르지 못한 지형에서 차량의 수평을 잡는 데 굉장히 유리하죠. 어, 무게에 따라서 height 센서가 수평을 잡아주긴 하지만 고르지 못한 지형에서는 직접적으로 고객님들이 조작을 하실 수 있게끔 내렸다 올렸다 각 높이에 맞춰서 고객님들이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합법 작업등은요, 반드시 정차 상태 영 킬로미터 아워에서만 이렇게 점등이 되고 소등이 됩니다. 그리고 보여드리는 것 같이 이십 킬로미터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소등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우리 합법 작업등은요, 어, 룰루의 제품 그리고 우수한 밝기를 자랑하는 독일사 헬라의 제품 사용하고 있습니다. 헬라 제품으로 오늘 장착이 되었는데요. 이 제품은 방수나 여러 가지 면에 봤을 때 우수한 제품이고요. 오천칠백 케이 완전 화이트 컬러죠. 아주 밝고 우수한 성능을 가진 에이에스 또한 굉장히 용이한 그런 다-, 작업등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금액은 좀 차이가 있어요. 헬라 등, 룰루 등 고객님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비디 방식의 전차종 가능한 모듈이 들어가서요. 그 모듈이 작동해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자동으로 소등되는 형태입니다. 에이스지프에 오시면 두 작업등 모두 장착이 가능하시고요. 브라켓 역시 오늘은 디브이팔 브라켓을 선택하셨습니다. 작업등 길이는 오십이 인치 이렇게 들어갔네요.
오늘 에이스지프에서 제이티 글래디에이터 차량 전체 튜닝사항 소개해드렸어요. 우리 ARB 디퍼런셜 기어 커버, 그리고 inner 휀다, over 휀다, 순정 그릴에서 신형 그릴로 교체한 거, 휠 타이어, 아큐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기어비 작업했습니다. 기어비 오 점 삼팔로 우리 고객님 선택해주셔서 사공 타이어에서도 힘을 받는 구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백사십 년 전통을 갖고 있는 독일 헬라, 포비아 헬라의 제품을 인증받아 사용하는 구조 변경형 합법 작업 등은 우수한 밝기와 월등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고객님들이 구조 변경을 받고는 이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소등되는 안전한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여러분의 작업이나 드라이빙에 좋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우리 작업등까지 고객님 모두 선택해 주셨습니다. 실내 전후방 스마트 뷰어, 그리고 전방 카메라 작업이 정말 많았어요. 이 차량 한 열흘 이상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 구조 변경 마친 상태로 안전하게 출고합니다. 에이스지프에 오시면 전체 작업 한 곳에서 다 끝내실 수 있고요. 커버, 롤 바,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 다치 루프탑 텐트 등 여러 가지 제품 한 곳에서 에이스지프에서 한꺼번에 장착 가능하시다는 점, 에이스지프로 연락 주셔서 여러분 궁금한 사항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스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